다들 안녕. 지난번에 주인 조각 명중률 보고 답이 안 나와서 머리채 잡고 연습시켰어. 이제 그 성과를 볼 차례야. 만약에 못하면 어쩔 수 없지. 다시 끌고 가는 수밖에. 어째 점점 불안한걸. 야, Khanbi 여기 맞아? 하여간 꼭 필요할 땐 쓸모가 없어. 이 사악한 생존마들 같으니라고. 아니, 그쪽이 아니야. 이 바보야. 그렇게 연습했는데도 왜 못 맞추는 건데 이 답답아. 그게 맞을 리가 없잖아. 집중해. 가는 경로를 조각으로 차단하라고. 조각 6개 다 쓰고 겨우 한 대 맞춘 거야? 하여간 너도 참 답이 없다. 그래, 뭐 해독기가 아직 4개니 괜찮겠지. 이제 3개 남았네. 뭐지? 형사님 지감 가자. 누구야? 건방진 탐사원 같으니라고. 시간을 끌겠다 이거지. 탐사원 너 이따가 보자. 뭐 했다고 해독기가 2개밖에 안 남은 걸까? 지금까지 한 건 조각 날리고 향수 뺀 것밖에 없는데 거기 뒤에 몰래 오는 상어 한 마리. 샤크 영화 찍지 말고 빨리 구해. 평타 아무리 생각해봐도 마음에 안 들어.
좋아, 이러면 더블 다운 확정이다. 잠깐 뭔가 이상하다. 나는 지금까지 주인이 조각으로 생존자 맞춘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. 이러니 맨날 보활배를 험한 냉에서 굴리지. 어휴. 와, 이제 겨우 두 번 안 치는데 해독기가 한 개다. 장원주 뭐하냐. 맨날 집구석탱이에 앉아서 추리하는 것 밖에 못하니. 뭐야, 언제 구했어? 설마 아드각인가? 그렇게는 절대 안 되지.
넌 못 지나간다.
아씨, 좀 비켜. 왜 이렇게 커버를 못해서? 엉덩이 맞은 망아지처럼 날뛰는 건데 건방진 생존자들 같으니라고. 후, 괜찮아. 조향사 날리고 나머지 싹 다 지강에 넣어버리면 돼. 그래, 이렇게 쉽게 끝날 리가 없지. 저 건방진 탐사원 반드시 죽일 거다. 위에서 멍청하게 대기하는 놈, 넌 누워있어라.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무승부 봐야 하나. 아직 반대문은 못 닫군. 일단 상어 한 마리를 수족관에 넣어놓고 달린다. 뭐지, 이 녀석은 문을 딸 의지가 없는데? 아직도 못 닫다는 게 말이 되나. 찾았다. 저저 롤코 빌런 같으니라고.
끝까지 건방지구나. 수족관 탈출한 상어 한 마리 일단 잡고 똥폼 잡고 다니는 건방진 탐사원. 끝. 자, 착한 상어는 곱게 들어가야지. 그래도 어찌 이겼네. 이래서 바보 주인과 다니면 힘들다니까. 바보.
Nope. Nope. Nope.